슛!
몇 법 가자?
아, 이거 뽑이야.
날먹. 가자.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아이, 아,
오케이, 그럴 수 있지.
응, 없어.
아니, 맞지.
나가주세요.
이게 맞아.
넘기자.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이건 뭐 근데 원래 이상한 것도
어, 그래, 얘들아, 이어서 하자.
난 하면 해.
뭐야.
에?
아이, 참.
내가 말했지?
이런 거 없던 거다, 없던 거다.
아,
이거 나쁘진 않아.
어,
10번째?
중복,
마지막은 스킵이지.
새로 새로운 캐릭터다.
중복. 아, 커신.
뭐야!
아,
뭐야! 잠깐만, 뭐야?
나이스!
아니 이 새끼 뭐임?
아니, 뭐임? 어?
버거녀 나와라.
제발 나갔어라.
버거녀,
날라갔어라 그냥.
아니, 어차피, 근데 어차피 내가 없는 학생에다가, 내가, 그러니까 학원이 달라서 내가 원하는 픽업 학생이 아니야.
버거!
오, 나이스!
어?
좋다. 도요코? 근데 이거 솔직히 안 쓰긴 해. 있으면 좋긴 한데.
어, 진짜 운빨.
도요코가 떴었구나.
음,
자,
어, 민기 배너 잘못했다. 상시 모집 저게 배너 아니야?
닥치세.
<laughs>
스로코테.
아, 잠깐.
자,
아, 이제야 정상적이네.
참, 재미없네.
됩니다.
세 번째 면. 어? 어!
어,
잠깐만.
아에,
아이, 아이돌이다.
나이스!
아.
<laughs> 후!
저 그냥 운이 좋다, 사람이.
떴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음.
뭐야, 세 학생.
와, 이게 뜬다고?
아, 안 뜬 거네? 뭐지?
어, 원, 원천 개발이라니 너무,
카스미네?
씨발.
진짜, 이 사람 맨날 운 좋.
알아, 알아. 안 봐도 뻔해, 씨발.
알아.
오!
나 못 먹을.
뭐라고?